자, 다음 중 프로그램 수행에 있어서 다음 순서에 실행할 명령어의 주소를 저장하는 레지스터는, 자, 레지스터 전반적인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장치 프로세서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PU, 중앙처리장치 다 같은 뜻입니다. 자, 아래쪽 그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컴퓨터의 이제 본체를 한번 열어보시면요, 메인보드라는 게 있습니다. 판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이 판에 보면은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은 이런 장치가 연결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게 CPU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사람으로 치자면 이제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CPU가 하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프로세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1 더하기 2. 자, 이 연산을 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할 일은 뭐죠? 일단은 1 더하기 2라는 것을 입력을 해야겠죠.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입력장치, 마우스라든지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입력한 것은 어디에 저장이 되냐면은 컴퓨터 내부에 메모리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1, 2, 자, 더하라 이런 데이터와 명령어가 메모리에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 CPU가 있습니다. 자, CPU는 처리하는 역할을 하고요. 메모리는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할 일은 이제 메모리에 이렇게 저장이 되는 것이죠. 입력하면 이렇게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CPU가 호출을 합니다. 자, 호출을 뭘 호출하냐면은 명령어로 호출을 해요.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요. 가지고 와서, 자, 이것은 사람은 봤을 때 아, 이게 더하기라는 기호구나 알 수 있지만은 컴퓨터는 다 모릅니다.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가지고 와서 이것을 해독을 합니다. 해독을 해서 아, 이게 더하라는 거구나, 더하기라는 거구나 라고 이제 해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제서야 이제 연산을 하는 거예요. 1 더하기 2라는 것을 연산합니다. 데이터를 가져와서 연산을 하게 되고요. 자, 그 연산한 결과를, 3이란 결과를 이제 출력 장치를 통해서 이렇게 모니터라든지 프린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연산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CPU 내부에 어떤 장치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크게 4개의 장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어장치, 연산장치, 레지스터, 버스 이렇게 4개의 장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치는 제어장치인데요. 말 그대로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명령을 꺼내서 해독을 하고요. 자, 꺼낸다는 것은 호출을 뜻하는 겁니다. 호출하고 해독한다는 얘기예요. 호출하고 해독하고, 자, 그 결과를 시스템 전체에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제어장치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럼 만일 더하기라는 이 명령어를 꺼내서 해독을 했잖아요.
해독을 하게 되면 더해야겠죠. 자, 더하는 것은 따로 연산장치가 있습니다. 실제 연산하는 장치가 연산장치예요. 그래서 연산장치한테 지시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더해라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레지스터가 하는 역할은 기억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컴퓨터 내부에 메모리라는 장치가 있지만은 CPU 내에도 기억장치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용량의 기억장치가 있는데요. CPU 속에서 일시적으로 값을 기억하는 임시 기억 장소를 레지스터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메모리 중에서 가장 빠른 기억장치가 레지스터가 되겠습니다. 자, 레지스터의 종류가 여러 가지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데 몇 가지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PC라는 게 있습니다. PC, program counter, 명령 계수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다음에 실행할 명령의 번지를 기억을 한다. 자, 이게 메모리가 되고요. 자, 메모리는 번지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합니다. CPU가. 자, 여러분들 대개 주소라는 개념이 있죠. 우편이 보내지고 받을 때는 주소라는 개념으로 그렇게 전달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컴퓨터의 메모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주소 개념으로 해서 CPU가 명령을 하나씩 꺼내와요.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는데요. 그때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의 번지를 기억하는 것이 PC라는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일 첫 번째 번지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수행할 번지는 2번지가 되겠죠. 자, 2번지 가지고 왔어요. 다음에 수행할 번지는 3번지가 되겠죠. 이처럼 PC라는 레지스터가 있는데 이 레지스터에 1, 2, 3, 4 이런 식으로 다음에 실행할 명령의 번지를 기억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IR, IR은 Instruction Register, 그러니까 명령 레지스터를 뜻하는데요. 현재 수행 중인 명령의 내용을 기억을 합니다. 자, 1번지에 있는 만약 더하기다. 그럼 이 더하기를 가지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가지고 오면은 어딘가는 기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IR이라는 레지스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ACC, ACC는 Accumulator, 누산기를 얘기를 하는데요. 금방 1 더하기 2는 3이다 라고 그 결과를 모니터를 통해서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 연산이 이루어지는 것은 CPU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결과 3도 잠시 CPU에 일단 저장을 해두고요. 그 다음 메모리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잠시 이 3이란 결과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이 공간을 ACC 누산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산의 결과를 일시적으로 잠시 보관했다가 메모리를 거쳐서 모니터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때 ACC라는 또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자, 버스는요. 지금 여기 메인보드를 보시면은 각 장치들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될 건데요. 이 연결된 장치들끼리 이래 선이 지금 여러분들 눈에 확실하게 보이진 않지만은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와 마찬가지로 CPU 내에도 각종 장치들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제어장치, 연산장치, 레지스터 쭉 있는데 이 장치들도 서로 버스라는 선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도 프로세서의 구성 중에 한 가지가 됩니다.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장치들 간 상호 필요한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 연결하는 공동의 전송선이다. 자, 이렇게 4개의 장치로 구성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키가 되는 것은 다음 순서에 실행할 명령어의 주소를 저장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PC가 되겠죠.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의 번지를 기억하는 것은 PC가 되겠습니다.